안 되는 것은 없다. 안 된다는 생각만 있을 뿐이다. 하수는 가격을 보고 고수는 가격을 만든다. 부동산 소설 춘배.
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.
여미입니다.
이번 물건은 우리 올패스반에서 직접 물건을 선정해가지고 낙찰까지 한 그 물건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어떤 물건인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3 타경 71991 물건이고요. 경기도 연천군 미산면 마전리에 있는 전입니다. 면적이 1010평 정도 되고요. 감정가가 1억 5,600인데 세 번 정도 입찰돼서 34% 정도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단독으로 900만 원 정도 더 쓰고 낙찰을 받았네요. 토지이용 계획을 보니까 계획관리 지역이고 제한보호구역은 이제 군시설이 있는 곳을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남측으로 노폭 2m 정도의 포장도로하고 접해 있다고 나와 있고요. 자, 이렇게 생긴 땅입니다. 그래도 이 뒤쪽은 임야인데 평평해 보여요.
농지연금용 땅을 많이 봐서 그런가 저 정도의 단차와 저 정도의 나무 정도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네.
그러니까 농지연금용 땅이라고 하면 좀 봐야 될 게, 도로는 없어도 괜찮지만 그래도 장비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니까 이 부분에 뭔가 장비가 들어가는 흔적이 좀 보이거든요.
그럼 장비가 지나가지 않으면 저기가 저렇게 평평해지지가 않지.
그렇죠.
그래서 농지연금용 땅은 영농 여건이 좋다, 영농 여건이 불리한 지역이다, 이런 거를 따질 필요가 없이 내가 농지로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먼저 따지셔야 되고, 그리고 영농 경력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땅으로 영농 경력까지 내가 확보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따져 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이제 다른 쪽에서 본 이 토지 현황이고요. 경사가 좀 있긴 한데 이 위쪽 부분을 보면 그래도 농사 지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
뭐 저 상황에서 농사를 꼭 짓는다라고 하면 이쪽은 거의 임야화가 많이 되었으니까 나무가 어울리겠죠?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<laughs> 물어보시는데, 나무를 심고 싶으시면 나무를 심으셔도 되고요. 뭐 단년생 작물인 호박이나 들깨를 뿌리셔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. 다만 여기에서 나오는 그 수확물을 제발 욕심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
그렇죠. 그 수확물을 욕심내는 순간 내 몸이 고달퍼져요.
여기를 많이 내가 가야 되고 또 여기를 많이 들여다 봐야 되는데, 사실 그렇게 하게 되면 이게 연금용으로서의 농지라기보다는 이렇게 되면 재배용 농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수확물이라든지 여기에서 어떤 이익이 있을 것 같냐고.
그렇죠. 왔다 갔다 기름값이 더 들죠.
그럴 바에는 확실하게 아, 나는 수확용이 아니라 그냥 농지를 유지하는 쪽으로 포커스를 맞춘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
아, 위에서 보니까 거의 평지네요.
이 정도면 장비 지나간 자국도 있고 장비로 충분히 농지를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거니까, 또 이분이 당장 어떻게 농지연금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좀 천천히 유지하고 가꾸고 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아까 사진상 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장비가 진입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지금 바퀴 자국도 보이고 하니까 이렇게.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주택 같은 것도 보이고요.
이 사진은 낙찰자가 현장 임장에 가서 이 사진을 찍어 가지고 왔는데, 주변에 태양광도 많이 있고 또 농지로 이용한 흔적이 별로 없다고 하면서 보내온 사진인 건데, 이 사진 자체가 나는 농지로 이용한 흔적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.
자, 이거는 묵전이긴 한데 오래 묵은 사진은 아닌 것 같아요. 한 1년, 2년 정도?
그렇지.
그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.
딱 정확하게 봤어. 이렇게 묵전이 오래되면 풀 길이가 다 일정하지가 않아. 근데 묵전도 얼마 안 되면 봐봐, 마른 풀 사진이 거의 다 크기가 비슷하잖아.
그렇죠.
이거는 농작물을 재배했다라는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
자, 여기 309 전 이 땅입니다. 색깔을 보면 계획관리 지역이죠. 자, 이런 식으로 이쪽은 농림지역이고 이쪽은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그래도 공시지가가 더 괜찮은 거죠.
공시지가도 괜찮고 농지연금에서는 무조건 공시지가를 따져야 되는데, 공시지가 대비해서 많이 떨어진다고 하면 가격적인 측면만 놓고 보면 이런 땅은 솔직한 말해서 그냥 얼른 주워야지.
그렇죠. 자, 여기 연천이 또 군시설이 많아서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우리나라 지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어요.
그렇지.
네. 이 지도는 구글맵에 들어가면 이렇게 위성사진을 제공을 합니다. 보니까 이쪽 윗부분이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포장된 도로 돌아와서 이쪽으로 비포장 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땅으로 생각됩니다.
뭐 장비를 바로 들여서 작업을 해도 되고, 지금 현재 상태에서 조금 더 지력을 증진시켜서 가을 때쯤 장비를 진입해도 되고, 뭐 이런 부분은 편의에 의해서 할 수는 있지만 농지로 유지하고, 그리고 바로 농지연금을 신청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최소 2년 정도는 이 땅을 농지로 유지시켜 놔야 합니다.
이제 지금 낙찰을 받았으니까 잔금하시고 바로 경작을 시작하지 않을까요?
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
왜냐면 지금 의욕이 엄청 넘치거든요.
보통 낙찰을 받게 되면 3개월 안에 뭘 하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나.
그렇죠. 공시지가를 보니까 면적이 3339제곱미터이고 현재 공시지가가 3만원이 조금 안 되거든요. 대략 곱해봐도 1억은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1억이라고 하는 그 돈에서 낙찰 금액을 빼면 그만큼의 이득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데, 저 개별 공시지가를 보면 33,000원이 넘은 적도 있었단 말이야. 그러면 지금의 내가 어느 정도의 공시지가가 오르면 어느 정도의 이득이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가늠할 수가 있으니까, 내가 볼 때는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를 한 4만 원 정도로 잡으면 좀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굳이 연천을 왜 받을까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근데 이분 거주하시는 곳이 동두천 쪽이에요.
가깝네.
바로 연접이기 때문에 농지연금을 신청하거나 또 농지로서 유지하는 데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농지연금은 사실 개발이나 이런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없거든요.
전혀 없죠. 그러니까 자기에게 얼마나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 부분을 따져야 될 필요가 있는 거지, 이득이 없는데 막 굳이 농지를 찾아서 저기 멀리 전라도 혹은 경상도 이런 쪽까지 내려가시는 분이 있는데, 나는 그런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기름값이 더 나와요.
그렇죠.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땅을 한 번이라도 더 밟아봐야 그 땅에 대한 애정도 생기고 거기에 대한 궁리가 생기더라고요.
아, 그럼요. 활용도가 우선이지, 이 활용도가 없는 상태에서 멀리 가려고 하면 동력이 떨어져서 쉽게 가지지도 않아요.
그냥 내버려지는 땅이 될 수가 있죠.
오래 지나고 나면 남녀 사이하고 똑같이 애정도 식어. 그래서 이번 물건은 우리 올패스 회원이 낙찰을 받은 물건인데, 이런 물건이 농지연금에 어울린다가 아니라 이런 물건도 이 회원에게는 가장 크게 어울릴 수 있다라는 거지.
그렇죠.
딱 정해진 것이 아니라 가장 유리하게 활용하고 유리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것 자체가 이미 활용도가 있는 거니까 더 이상 딴 사람이 왈가왈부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은 아닙니다.
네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